천덕귀인과 월덕귀인은 모두 사주에서 매우 길한 기운으로 여겨지는 덕을 상징하는 신살입니다. 이 두 귀인은 사람에게 인덕과 복덕을 가져다주는 요소로 삶의 전반에 걸쳐 귀인운, 복운, 평화로운 인간관계를 이끌어줍니다. 이로 인해 둘 다 삶이 순탄하고 위기를 무사히 넘기게 해주는 보호자 같은 역할을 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작용하는 방식과 의미에는 몇 가지 차이가 존재합니다. 천덕귀인은 하늘에서 내려온 덕이라는 의미를 가지며 보다 광범위하고 선천적인 복덕을 상징합니다. 천덕귀인은 인생 전반에서 신의 가호를 받는 듯한 보호작용을 하며 특히 큰 위기나 재난 속에서 신비하게도 도움을 받거나 상황이 호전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 작용은 외부적, 운명적이며 때로는 구원에 가까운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기운 덕분에 천덕귀인을 지닌 사람은 타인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반대로 귀인을 만나기도 쉬운 운을 타고납니다. 월덕귀인은 달의 부드럽고 온화한 덕을 의미하며 천덕귀인보다 조금 더 일상적이고 현실적인 인간관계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여성적인 덕성과 배려심, 가정적 안정, 주변 사람과의 조화로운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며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서 조화와 지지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월덕귀인은 대개 주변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누군가의 중재자 역할을 하거나 단체 내에서 신뢰받는 인물이 되게 해줍니다. 감정과 관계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힘이 강합니다.